할렐루야. 2025년 12월 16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큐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본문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쉽게 사람을 정리해버립니다. 몇 마디 소문, 겉으로 보이는 조건, 지나가는 한 장면으로 저 사람은 원래 저래. 한번 그렇게 결론을 내리면 그 뒤로는 그 사람이 뭘 해도 그 틀 안에서만 보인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삭개오의 이야기는 그 단단한 틀을 깨트려 버립니다. 사람들이 붙인 이름표가 아니라 예수님이 한 영혼을 어떻게 보시는지가 드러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이 뭔지, 회개가 뭔지, 구원이 뭔지 아주 또렷하게 보여줍니다. 삭개오는 굉장히 부자였습니다. 그것도 세리장이었죠. 당시 사회에서는 세리는 환영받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돈을 많이 가졌어도 마음 편히 섞일 자리가 없었고 어디를 가도 시선을 따라 붙었습니다. 겉으로는 가진 것 같아도 속은 텅 비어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 틈에 끼지 못하니 나무 위에 올라갑니다. 그 삭개오의 체면과 자존심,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행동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나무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오늘만큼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는 그 갈망이 삭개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삭개오 앞에 멈추십니다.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삭개오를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시고 내려오라고 이야기하시고 내가 오늘 네 집에 머물겠다 하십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려고 애쓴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삭개오를 찾아 들어오시는 겁니다. 구원은 내가 잘해서 얻는 보상이 아니라 주님이 찾아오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수군거리죠. 왜 하필 죄인의 집이야? 사람들의 눈에는 삭개오가 여전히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시선을 따라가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잃어버린 자를 찾아 들어오십니다. 삭개오가 그 은혜 앞에 입을 엽니다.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 주겠다고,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내 갑절로 갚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건 감정이 올라온 말이 아니라 방향이 바뀐 고백입니다.
회개는 미안합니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길을 돌리는 겁니다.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내가 붙들었던 것을 내려놓고 깨진 관계와 책임을 실제로 바로 잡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선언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그리고 마지막 복음의 핵심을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다. 사람들이 끝났다라고 말한 사람에게 예수님은 오늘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제 마음 안에도 삭개오가 있다라는 것들을 인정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숨고 싶은 자리, 들키고 싶지 않은 죄, 바꾸기 싫어서 붙잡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자리를 찾아오십니다. 오늘은 변명하지 않고 내려오길 원한다. 주님은 내 삶의 자리를 모시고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돌이키는 회개를 원하고 계십니다. 돌려야 할 것이 있다면 돌리고, 끊어야 할 습관이 있다면 끊고, 바로 잡아야 할 관계가 있다면 바로 잡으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그 사람으로 규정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군중의 시선이 아니라 예수님의 시선으로 사람을 다시 보고 싶습니다. 주님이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내가 포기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는 사람을 쉽게 판단하고 규정해 왔습니다. 제 기준과 시선으로 정죄했던 마음을 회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잃어버린 자를 향한 마음을 저에게도 주시옵소서. 주님, 제 안에 숨기고 있었던 죄와 변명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늘 주님의 부르심 앞에 내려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로만 끝나는 회개가 아니라 삶의 방향이 바뀌는 회개가 되게 하시고 회개의 열매가 실제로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